완료. 검사 중 유전 정보 부족. 나머지 관통 군체도 처치해야 함. 유전자 획득. 관통 군체를 조작하여 히드라리스크에 주입. 히드라리스크, 이제 관통 촉수로 변태 가능. 관통 촉수, 잠복 상태에서 공격, 단일 대상 공격, 장갑을 관통해 공격함.
아, 젠장.
자치령 방어선 붕괴.
저 미사일 포탑은 잠복해 있는 우리 관통 촉수들을 감지할 수 있다. 포탑을 먼저 제거해라.
정신 바짝 차려.
방어선 붕괴. 이제 남은 건 프로메테우스 중대 기지. 테란 병력 제거. 또 다른 히드라리스크 변태 가능. 살아남은 가시지옥굴 발견.
야생 저그가 우리를 감지했어. 잠복해라, 어서.
가시지옥. 잠복 상태에서 다수의 적 공격. 경장갑 병력에 효과적.
야생 저그가 또 온다. 서둘러 잠복해서 공격해라.
목적지 도착. 무리엄이 킬리사 정수 추출을 위해 이쪽으로 출발. 대군주 이동 중.
야생 저그의 움직임이 느껴져. 놈들이 남쪽에서 공격해온다. 가시지옥굴을 방어해라. 또 다른 무리가 접근한다. 가시지옥굴에 접근하게 두어선 안 돼.
야생 저그 물리치. 히드라리스크 변투 준비 완료. 진화 완료.